주식 꿀팁 일 탄 카카오뱅크 주식계좌 개설 방법입니다. 따라하면 주식계좌 이십 일 제한 없이 비대면으로 여덟 개 계좌 한 번에 오케이.
그럼 이십 일 개설 제한이 없는 카카오뱅크 주식계좌 개설 방법을 쉽게 알려드릴게요. 카카오뱅크는 최근에 증권사와의 제휴를 통해 고객들에게 강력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과거에는 은행과 증권사 계좌 개설 후 금융거래 피해 예방 차원에서 다음 계좌를 만들기 위해서는 영업일 기준 이십 일간의 제한기간이 있었지만 카카오뱅크를 사용하면 이러한 제한 없이 개설이 가능하여 계좌를 개설하는 과정이 훨씬 더 간편해졌습니다. 이로써 더욱 편리하고 신속하게 투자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공모주 하시는 분에게 추천합니다. 공모주의 균등 배정 물량을 최대한 많이 확보할 수 있습니다. 계좌 개설일을 기다리다가 원하는 공모주를 놓칠 일이 없도록 잘 따라해주세요. 휴대폰 앱스토어에서 카카오뱅크를 검색 후 설치해주세요. 카카오 계정 또는 핸드폰 번호로 카카오뱅크에 가입합니다. 약관에 동의 후 계좌 개설하기를 눌러주세요. 입출금 통장 신청하기를 눌러 약관에 동의합니다. 통장 비밀번호 설정, 통장 용도 선택 후 신분증 확인과 휴대전화 본인 인증을 합니다. 카카오뱅크 메인 화면 우측 하단을 눌러 주식계좌 개설을 선택합니다. 주식계좌 화면을 아래로 내리며 여덟 개 증권사 중 하나를 선택합니다. 미래에셋증권을 예로 들면 개설하기 클릭 후 약관에 동의해주세요. 주식계좌와 연결할 카카오뱅크 계좌를 선택하고 비밀번호를 설정합니다. 신분증 확인 후 계좌 개설 신청 완료하면 알림톡이 옵니다. 이제 원하는 증권사 계좌를 반복해서 만들면 됩니다.
지금까지 실전 주식연구소였습니다. 좋아요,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